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화솔루션입니다. 자, 태양광 관련주죠. 태양광 관련주이면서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 이러한 내용들을 좀 알고 있어요. 좀 기사를 보시면 태양광 관련주 업황 부진 탈출 전망에 상승세 이런 내용도 좀 있었죠. 그리고 미 태양광 모듈과 상승 기대, 그리고 트럼프 취임 앞두고 강세, 한화솔루션 5% 상승, 이렇게 좀 알고 계신데, 자, 근데 지금 주가가 오늘 마이너스 6%, 그렇죠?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은 790억 정도 나왔습니다. 자, 근데 어떤 거냐면 얘네가 시총이 3조죠. 3조 3천억 원이에요. 한화솔루션이 지금 여기 개별적인 이슈가 엄청나게 큰 게 있거든요. 금액이 조 단위가 넘습니다. 그래서 주가에 엄청나게 크게 반영이 될 건데, 제가 오늘 이 정보를 입수를 해서 단독으로 입수를 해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실체가 명확하고 여러분들 요 정보 먼저 꼭 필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한솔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보 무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지금 보시면 저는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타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아마 신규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실 겁니다. 왜냐면 월봉으로 보시면 아시는데 여기서부터 그냥 계속 내려왔어요. 계속 미끄럼틀 타고 있죠. 이러니까 누가 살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죠? 굉장히 투자 심리가 위축이 돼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외인하고 기관에서는 매수가 계속 들어와요. 지금 목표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조단위라고. 지금 구체적으로 금액이 들어온 게 조단위예요. 조단위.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요 전체적인 파일을 공유 드린다는 뜻이죠. 자, 이 정보를 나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꼭 010-2199-7372번 한솔 딱 두 글자만 문자를 꼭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만 5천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